오늘은 3월 5일 금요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4장 23절부터 31절 말씀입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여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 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합심 기도의 위력. 베드로와 요한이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병자를 고쳐준 일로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는 위협을 받았습니다. 그 후 베드로와 요한이 풀려나자 사도들과 초대교회 교인들은 소리 높여 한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합심 기도 장면으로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120명이 한마음으로 기도할 때 온 무리의 성령이 강림하신 공동 경험입니다. 이들의 합심 기도는 자신들이 직면한 고난과 위협이 물러가기를 간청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대신 모두가 마음이 하나 되어 온전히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과 권능을 세상에 담대히 전하는 공동체가 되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합심 기도의 신실한 의미와 강력한 위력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은 합심 기도의 응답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같은 마음으로 일치된 뜻으로 기도하자 그곳에 성령이 임해 함께한 모두가 성령 충만한 증인이 되었습니다. 각자의 믿음대로 기도하던 사람들이 성령에 사로잡힌 증인 공동체가 된 것입니다.
오늘은 세계 기도일입니다. 미국에서 공부하던 시절 세계 기도일에 작은 시골 마을의 오래된 연합감리교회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마침 세계교회가 한국을 위해 기도하는 해였기 때문입니다. 예배를 드리는 내내 교인들은 우리 내외를 유심히 보며 미소를 보냈습니다. 알고 보니 40여 년 전 그분들은 전쟁으로 비참해진 한국의 소식, 특히 불쌍한 한국 어린이들의 소식을 접하고는 저녁마다 함께 모여 기도하면서 퀼트로 헌금을 마련해 한국에 보냈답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 한국 사람이 목사로서 자기들 앞에 서 있으니 신기하고 고맙다며 연신 감격스러워했습니다. 할머니 여선교회 회원들의 기도 열매를 수십 년 만에 확인하는 자리였던 것입니다. 예수님도 약속하셨습니다. 땅에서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합심하여 무슨 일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에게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여 있는 자리, 거기에 내가 그들 가운데 있다. 주님의 이 약속이 오늘 우리의 기도 자리에서 실현될 줄 믿습니다. 기도의 연대를 이루어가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모여 기도할 때 그 가운데 함께하겠다는 약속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기도의 연대를 이룸으로 성령 충만한 공동체를 이루고 한마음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기도의 응답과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주님의 증인으로 든든히 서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